네, 오늘은 음, 민조킹이라는 작가님의 제가 어쩌다 운이 좋았습니다 라는 산문집을 읽어보겠습니다. 팬덤북스에서 나왔고요. 책 뒤편에 책 속에서라고 작가님이 써놓으셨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책은 재능이 없어서 미술대학에 가지 못했지만 운이 좋아 작가가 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소심하고 게으르며 잘하는 게 일도 없는 사람에게 찾아온 기회의 이야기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안 되는 것은 금방 포기하고 중간만 가자고 했던 제게도 잘하고 싶은 것이 있었는데 바로 그림이었습니다. 팍팍한 세상에서 열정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하나쯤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운이라 여기고 주어진 행운에 감사하며 때로는 신기해하다가 하나 둘 시도해보니 지금은 좋아하는 것을 업으로 삼게 되었습니다. 매사에 신념처럼 가졌던 마음, 어차피 안 될 거야 라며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았던 마음은 제게 말도 안 되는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렇게 그림을 그리고 만화를 그렸습니다. 혹시 이 책을 집어든 당신도 운이 나쁘다고 생각하나요? 그럼 지금처럼 그냥 생각하고 싶은 대로 살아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내다 보면 우연히 좋은 기회가 왔을 때 나에게도 이런 일이라며 기쁠 것이고 운이 좋으면 어떤 희망과 마주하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운이 좋으면 어떤 희망과 마주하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적어도 저는 그랬습니다. 아차차, 쓰고 보니 너무 꼰대처럼 말한 것 같네요. 삶에 있어 정답 같은 것은 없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책의 키워드는 공감도, 위로도, 충고도, 감성 충만도 아닌 그냥 제 얘기입니다. 구질구질하고 쭈글쭈글하고 한없이 가벼우며 가끔은 쓸데없이 솔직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만약 이 책을 다 읽고 난 당신이 제 앞에 있다면 저는 참지 못하고 이렇게 물어볼 것 같습니다. 어때요? 저 진짜 별 볼 일 없죠? 아니라고요? 생각보다 멋있다고요? 아, 혹시 저 지금 너무 답정너였나요? 하하하, 그럼 당신 차례예요. 당신이 얼마나 운이 좋았는지 혹은 나빴는지 이야기해 주세요. 끝으로 저는 학창시절에 단 한 번도 글짓기로 상을 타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제가 에세이라니 출세했네요.
네, 이제 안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남편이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나는 내 남편을 무척 사랑한다. 항상 무뚝뚝한 나이지만 본인도 내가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잘 알 것이다. 내가 먼저 첫눈에 반했지만 진짜 이 사람을 사랑한다고 느낀 것은 사귄 지 삼 년쯤 됐을 때였다. 남자라는 존재 자체에 대한 불신으로 삼 년간 지속된 나의 공격에도 남편은 아랑곳하지 않고 옆에 찰싹 붙어서 마음속에 요동치는 비판과 부정의 파도를 잠재워 주었다. 그러면서 남편이 오래 볼수록 더 진국이고 오래 알수록 더 좋은 사람임을 깨닫게 되었다. 나는 죽는 상상을 엄청 자주 하는데 어느 날 문득 남편이 나보다 먼저 죽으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면 왠지 나는 일 분 일 초도 못 살 것 같았다. 그래서 그날 이후부터 나의 소원은 한날 한시에 생을 마감하는 것이 되었다. 유서에도 미리 써놔야겠다. 제가 먼저 죽으면 남편도 같이 묻어주세요 라고. 아, 남편의 동의는 아직 받지 못했다. 그리고 로맨스는 이렇게 호러가 됩니다. 네, 다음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잘 참았다 라는 제목입니다. 작가로 불리기 시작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일을 할 때 어느 선까지 나이스하게 굴어야 하는지 고민하게 된다. 상대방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 나도 사람인지라 참는데 한계가 있다. 하지만 혹시 나중에 또 다른 기회로 만나게 되진 않을까? 싸가지가 바가지인 작가라는 이미지를 심어주었는데 마침 그가 업계에서 엄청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라 나에 대한 소문을 안 좋게 내버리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을 하게 된다. 그래서 너무너무 화가 치밀어도 끝에는 가식적인 이모티콘을 붙이며 마무리한다. 그러나 아무리 평정심을 유지한 척해도 나의 말투와 문장에는 이미 인내심의 한계에 다다랐다는 것이 덕지덕지 묻어나는데 이것만은 나로서도 어쩔 도리가 없다.
그럴 때 나의 분노를 들어주는 대상은 주로 남편이다. 가령 이 사람들 진짜 미쳤나 봐. 내가 계속 친절하게 대하니까 호구로 보이나? 아, 씨, 존나 무례하네. 궁시렁궁시렁 하고 격분해서 이야기하면은 남편은 다른 일에 집중해봐 라든지 아니면 웃긴 동영상을 보여주고는 이거 보고 잠시 화를 삭여봐 라고 한다. 하지만 내 머릿속은 이미 분노로 가득 차 웃긴 동영상 따위는 눈에 들어오지 않고 막말 문자나 메일을 보내는 모습을 시뮬레이션 하는데 시뮬레이션은 항상 시뮬레이션에서 그치고 만다. 아, 그거 하나 해주는데 더럽게 오래 걸리네요 라고 쓰고 싶지만 기다리는데 지치네요 라고 쓴다든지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아니네요 라고 쓰고 싶지만 어, 제가 추구하는 방향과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다. 그게 그거 같겠지만 나름의 완곡하면서도 나의 감정을 최소한으로나마 전달할 수 있는 말로 바꾸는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결국 네, 저도 감사해요 해버리고 만다. 아, 나는 끝까지 나이스했고 오늘도 최선을 다해 참았다. 네. 아, 또 다음 글은요. 직업병이라는 제목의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가끔은 야한 것을 그만 그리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 특히 웹툰을 작업하면서는 매주 새로운 소재를 찾기 위해 십구 금에 대한 생각을 <laughs> 이십사 시간 풀가동해야 했는데 무척 고됐다. 내가 야한 것을 좋아하기는 하지만 그런 나도 앉으나 서나 자기 전이나 밥 먹을 때까지 야한 생각을 하고 싶지는 않다. 사람이 몇 시간 동안 아무것도 없는 방 안에서 <laughs> 그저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정신병에 걸린다고들 하는데 종일 섹스에 대해서 생각해야 한다니. <laughs> 아마 남자였다면 체내의 단백질을 모두 잃어버렸을지도 모른다. 원래는 무흐한 기분을 느끼기 위해 몸매 좋은 여성 배우의 흔들림을 보는 것이 좋아 야동을 봤었는데 지금은 체위나 기술 등의 시각 자료를 찾기 위해 굉장히 사무적인 태도로 본다. 남녀의 정사를 하루에 한두 컷 일러스트로 그리는 것은 즐거웠지만 요즘처럼 매일 야한 장면을 구상하는 것은 여간 고역이 아니다. 정말이지 그림을 진짜 일로 느끼게 되어버린 듯한 요즘이다.
아, 네, 이분이 에, 보니까 이천십사 년 첫 독립출판 귀엽고 야하고 쓸데없는 그림, 그림책이라는 책을 펴내셨고요. <laughs> 이천십오 년에는 자전적 연애담을 그린 연애고자라는 책, 어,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웹툰 연재를 모은 쉘위 카마수트라 어, 일 권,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쉘위 카마수트라 이 권, 삼 권을 음, 쓰셨네요. 아마 이런 책들을 쓰시면서 <laughs> 이렇게 예, 야한 생각을 종일 풀가동을 해서 하셨나 봅니다. 어, 다음으로는 불안이라는 제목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소가 될 것 같았다. 그도 그럴 것이 얼마 전에 웹툰 연재를 끝냈다. 마음 같아서는 한 달 정도 푹 쉬고 싶었으나 하반기에 세워놓은 계획을 잘 달성하려면 시간이 빠듯해 스스로 타협한 것이 이 주 동안의 휴식이었다. 하지만 쉬기로 한 지 삼 일 정도 지났을까. 그때부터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놀고 싶은 마음과 놀면 안 된다는 마음이 충돌했다. 텔레비전을 보면서도 친구와 만나고 있어도 마음속에는 돌덩이가 들어있는 기분이었다. 이것은 쉬는 것도 그렇다고 일을 하는 것도 아니었다. 아무것도 없던 손에 무언가를 쥐어주었더니 겁이 나서 손을 펴지 못하고 벌벌 떠는 어린아이 같았다. 결국 책상 앞에 꾸역꾸역 앉았지만 귀신이라도 들린 것처럼 <laughs> 쇼핑몰, 음악, 디깅 등 일상과 상관없는 것들을 했다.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패턴인데 하고 곰곰이 생각해보니 공부만 하려고 하면 어질러진 책상과 서랍이 눈에 들어와 공부는 뒷전으로 한 채 방 정리를 하던 학창시절과 오버랩되었다. 그러다 내가 이렇게 집중하지 못하는 이유는 주거 공간과 작업실이 분리되어 있지 않고 한 곳에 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어 엄청난 깨달음을 얻은 양 곧바로 원룸이나 사무실을 구하는 어플을 깔고 다시 디깅을 시작했다. 덕분에 하늘만큼 치솟은 동네 시세만 알아버리고는 한숨 섞인 혼잣말. 까불지 말고 집에 한자리 차지하고 있는 내 방 한켠, 일명 민조킹 작업실에서 최선을 다해라. 김민조.
그렇게 다짐을 하고 시계를 보니 벌써 잘 시간. 이런 식으로 며칠을 어영부영 흘려보냈다. 이럴 거였으면 차라리 그냥 마음 편히 쉬어도 됐을 텐데. 왜 마음 놓고 놀지 못하는 것일까? 일 년도 아니고 몇 달도 아니고 고작 이 주 만에 사람들에게 잊혀질까 봐 두려워서? 폼이 떨어질까 봐? 회사에 다닐 때처럼 그날 하루 동안 정해진 업무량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닥달하는 상사도 없는데 언제부터인가 혼자 엄격한 기준을 세워 그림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면 큰일이라도 날 것 같은 불안함이 생겼다. 주어진 자유시간을 오롯이 나를 위해 쓰는 것이 이토록 어려운 일이었던가. 일도 똑부러지지 못하면서 노는 것도 어설픈 나에게 적잖이 실망한 하루였다. 네, 다음은 어떤 김민조라는 제목입니다. 나는 생각이 깊은 사람이고 때로는 우울한 사람이라는 것을 어필하고 싶어서 일기장이 아닌 많은 사람이 보는 미니 홈피 다이어리에 글을 썼던 때로부터 십 년이 흘렀다. 그때 썼던 글들이 궁금하여 가끔 들여다보면 웃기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지만 나이가 들었음에도 여전히 달라지지 않은 부분, 내가 이랬나 하고 놀랄 정도로 바뀐 부분을 찾다 보면 미친 듯이 흔들리고 불안했던 그때의 내 모습마저 사랑스럽게 느껴진다. 서른두 살 요즘의 나는 어떤 마음이냐 하면 결론부터 말해 별로 심각하고 싶지 않다. 그냥 그날의 기분에 따라 영화를 보고 핸드폰으로 웃긴 영상을 보며 키득거리고 그 즈음의 이슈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보통 날들이 좋다. 공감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나라는 사람을 그럴듯하게 포장하고 싶지도 않고 노력을 기울여서 어떤 성격의 사람처럼 꾸며내고 싶지도 않다. 있어 보이고 싶어서 단어 하나하나를 신중하게 고르는 것도 구차해 보인다. 이제 내 주변에 남은 사람들은 나에 대해 꽤나 깊이 아는 사람들이기에 그럴 필요가 없지만 나에 대한 판단을 그냥 타인에게 맡기고 싶다. 누군가에게는, 누군가에게 나는 그냥 저질 그림을 그리는 욕망 아줌마일 수도 있고 사이다 같은 사람일 수도 있고 관종일 수도 있고 피곤한 여자일 수도 아니면 당당하고 멋진 사람일 수도 있다.
지하철에서 누군가에게 밀침을 당해 짜증내는 모습을 봤다면 나를 두고 신경질적인 사람이라 생각할 것이고, 폐지를 주우시는 할머니의 리어카가 횡단보도에서 균형을 잃고 쓰러진 것을 발견하고 뒤에서 도와주는 모습을 봤다면 참 바른 청년이라 생각할 것이다. 어디에서 어떻게 만나 어떤 인상을 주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이미지가 달라지는 것처럼 결국 나는 타인이 결정하는 것이기에 나에 대한 좋지 않은 편견이 있다고 해서 내가 그들을 설득할 필요는 없다. 예전에는 쿨하고 솔직한 김민조이고 싶었지만 지금은 어떤 김민조여도 상관없다. 판단은 상대방의 몫이니. 이제 나는 어떤 김민조여도 괜찮다. 네, 다음은 현명한 수면가입니다. 자꾸 새벽 늦게까지 잠에 들지 못하고 말똥말똥한 이유가 낮잠을 자서라고 생각해 어느 날은 낮잠을 참고 밤에 잠을 청했는데 그날도 새벽 늦게까지 잠이 안 왔다. 그래서 다음부터는 그냥 낮잠을 자기로 했다. 네. 네, 다음 글은요. 진짜 좋아하는 사람을 못 만나서라는 제목입니다. 남편과 친한 한 선배는 결혼이 하고 싶어 하루가 멀다 하고 소개팅을 하지만 번번이 잘 되지 않았다. 여기서 퇴짜를 놓는 것은 대부분 선배 쪽이었다. 남편은 그런 선배를 답답해하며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나기란 어렵다. 그냥 조금 눈을 낮추고 적당히 포용하고 넘어가면 안 되느냐고 했다는데 그 말에 선배가 반문했다고 한다. 그럼 너는 민조 씨랑 결혼할 때 그런 마음이었니? 오래 연애하고 사랑해서 결혼한 거잖아. 나도 너네처럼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고 싶어. 결혼이라는 내 인생의 중요한 부분을 적당히 조건 맞는 사람이랑 대충 할 수는 없잖아. 그 말을 들으니 남편은 더 이상 선배를 채근할 수 없었다고 했다. 나 역시 남편에게 왜 괜한 소리를 했느냐고 다그쳤다. 나이가 찼다고 해서 적당히 괜찮은 사람이랑 결혼을 놓고 타협할 수는 없다고. 나이가 들면서 사랑에 대한 자세가 변할 수는 있겠으나 삼십 대의 사랑이 이십 대의 사랑보다 미지근할 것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다. 진짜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 나이와 상관없이 사춘기 소년 소녀처럼 경주마 같던 스무 살의 어느 여름날처럼 가슴이 뜨거워지는 사랑을 할 수도 있다.
그 이야기를 들으니 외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K가 생각났다. 팔방미인이자 만인의 연인인 K는 유쾌하고 센스 있는 사람이라 모두가 그를 좋아한다. 하지만 그가 연애할 때 소위 말하는 나쁜 남자라는 사실을 듣고 나는 적잖이 놀랐다. 친구로는 세상 다정하고 착하지만 연인일 때는 꽤나 차갑고 이성적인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K가 그런 것 같았다. 한 번은 K와 술을 마시며 여러 가지 상황들을 가정해 보았다. 만약 네 여자친구가 너를 너무 사랑해서 한국에서의 일을 모두 정리하고 너를 따라가겠다고 하면 어떡할 거야? 어, 전 싫을 것 같아요. 전 좀 독립적인 사람이 좋거든요. 그 말에 이십 대 초반에 내가 떠올라 피식했다. 당시 나는 연애할 때 서로의 삶에 깊이 관여하며 질척거리는 연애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말했기 때문이다. 그때 내가 잘난 척하며 했던 말들이란 이런 것이었다. 연애랑 자기 삶은 확실히 분리했으면 좋겠어. 뭐 주말에만 만난다든지 맨날 만나는 커플들 보면 정말 이해가 안 돼. 각자의 삶을 존중해줘야지 건강한 연애라고 생각해. 이랬던 나는 몇 년 후 지금의 남편을 만난 뒤 우리 집에 놀러 왔다가 집에 가는 남편의 등을 끌어안고 가지 말라며 오열을 했다고 한다. 각자의 삶이 분리된 연애는 개나 줘버린 지가 오래고 이십사 시간 붙어있지 못해 안달이었다. 정말로 상대를 좋아하면 머리와 몸이 따로 분리된 사람처럼 애초에 했던 나의 생각과 의지대로 되는 법이 없었다. 그래서 K의 말에 나를 포함하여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입을 모아 말했다. 너 아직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 못 만나서 그래. <laughs> 네, 마지막 글입니다. 평범함이라는 로망. 이천십칠 년을 보내는 마지막 그림과 함께 이런 글을 썼다. 평범한 것이 제일 어렵다는 것을 알기에 소중한 오늘입니다. 평범하다는 것이 정말로 어려운 일임을 나는 아주 어렸을 적에 깨달은 것 같다.
가정교과서에 나오는 평범한 가족의 모습은 항상 엄마, 아빠, 나, 형제가 매일 저녁 식탁에 둘러앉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며 웃음꽃이 피는 모습이었는데 주위를 둘러보면 그런 가정에서 구김살 없이 자라온 사람을 만나기가 오히려 쉽지 않았다. 그래서 그 사실이 왠지 모를 위안이 되었다고 하면 나 너무 이기적인 것일까? 평범함이라는 단어에는 장기간 지속적으로 기복이 없는 상태라는 전제가 깔려 있어야 하는데 세상은 내가 마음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다. 매일 크고 작은 사건으로 나의 일상을 소란스럽게 한다. 그러니 평범함은 너무도 어려운 것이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비범은 됐으니 그저 평범하고 싶다. 네, 요즘 같은 이 코로나 전국에 음, 저도 그리고 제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 이 지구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읽겠습니다.